안녕하세요, 사업자 여러분. 혹시 급하게 자금이 필요할 때 사업자 신용카드로 모바일 상품권 구매해서 현금화하는 방법 궁금하신 적 없으셨나요? 오늘은 합법적으로 그리고 똑똑하게 이 방법을 활용하는 꿀팁을 알려드릴게요. 물론 업체명은 생략하고요. 자, 집중. 사업자 신용카드로 모바일 상품권을 합법적으로 구매하는 건 엄밀히 말하면 상품을 정상적으로 구매하는 행위입니다. 이걸 다시 필요하신 분에게 판매해서 현금을 확보하는 거죠. 마치 도매로 물건 싸게 사서 소매로 파는 느낌이랄까요? 여기서 중요한 건 실물 거래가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. 절대 카드깡처럼 가짜로 결제하고 수수료 떼고 돈 받는 건 안 돼요. 그거 완전 불법입니다. 여신 전문금융업법 위반으로 철컹철컹 잡혀갈 수 있어요. 그럼 사업자 신용카드로 상품권 구매할 때 뭘 주의해야 할까요? 세금 문제? 걱정 마세요. 신용카드 매출전표는 적격 증빙으로 인정되니까 세무상 비용 인정받는데 문제 없습니다. 다만 세금 계산서는 안 된다는 거 잊지 마세요. 거래처에 상품권 선물할 때는 회계상 접대비로 처리할 수 있어요. 법인세법상 접대비는 연간 한도가 있으니 꼼꼼하게 체크하시고요. 건당 이십만 원 넘는 경조사비는 적격 증빙이 꼭 필요하답니다. 그리고 상품권을 누구에게 언제 얼마에 줬는지 지급 대장을 꼭 작성하고 보관하세요. 나중에 세무조사 나올 때 아주 유용한 자료가 될 거예요. 잠깐, 모바일 상품권 현금화 수수료가 좀 높다는 거 아시죠? 급할 때는 어쩔 수 없지만 장기적으로 보면 빚이 눈덩이처럼 불어날 수 있으니 신중하게 생각해야 해요. 그리고 불법 업체는 절대, 절대 이용하지 마세요. 개인정보 털리고 과도한 수수료 폭탄 맞을 수 있습니다. 카드 번호나 비밀번호 앞자리 같은 민감한 정보 요구하는 곳은 백 퍼센트 사기. 상담할 때 통화 내역이나 정보 저장 보안은 어떻게 되는지 꼭 확인하시고요. 과도하게 현금화 자주 하면 카드사에서 제재받을 수도 있다는 거 명심하세요. 안전하게 자금 확보하고 싶다면 정부나 공공기관에서 지원하는 정책 자금을 활용하는 게 훨씬 안전하고 유리해요. 소액 결제나 상품권을 네이버페이, 카카오페이 포인트로 바꿔서 생활비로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고요. 카드론이나 현금 서비스도 신용카드 현금화보다는 안전한 선택일 수 있습니다. 자, 오늘 사업자 신용카드 현금화 모바일 상품권 구매에 대한 궁금증 좀 풀리셨나요? 항상 합법적이고 안전한 방법으로 사업 번창하시길 응원합니다.